경북교육청은 초등교육과정의 핵심을 질문이 넘치는 교실로 설정하고 학교별로 관련 프로그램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봉화의 한 초등학교에서 열린 질문 페스티벌을 진보리 MBC 청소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강당에서 학생들이 순우리말을 활용해 엽서를 만들고 있습니다. 엽서를 꾸미며 친구들과 나누는 이야기를 통해 순우리말을 자연스럽게 배웁니다.
이제 그냥 우리말 한글만 들어있는 말을 순우리말이라고 해요. 그걸 가지고 우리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엽서를 만들 거예요.
학생들이 직접 질문하고 답변하는 과정을 통해 학습하는 질문 페스티벌이 봉화초등학교에서 개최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학부모님들도 참여해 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친구들이 준비를 많이 해서 몰랐던 새로운 정보도 알고 재미있는 체험도 해볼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학생들에게는 스스로 배워나가는 즐거움을 알려주고 학부모님들껜 질문이 넘치는 교실 정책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진행된 질문 페스티벌. 선생님이 된 학생들이 다른 친구들과 학부모님들에게 직접 설명하며 보다 친근하고 재미있게 배워나갑니다. 어린 학생들이지만 열정은 선생님 못지않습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질문을 생성하고 계획하고 탐구하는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이 자신감을 가질 수 있고요. 또 학습자 주도성을 성장시킬 수 있다는 그런 좋은 점이 있습니다.
봉화초등학교는 이번 페스티벌로 질문이 넘치는 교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MBC 청소년 기자 진보리입니다.